암행어사인 당신, 주모와 막걸리를 마시다 이상한 소리를 듣고 밖에 나갔는데 주막 뒤 창고에서 복면을 쓴 남성과 기절한 여인을 발견했다. 복면남은 순식간에 달아났고 당신은 우선 여인부터 구하기로 한다. 이보시오, 정신 좀 차려보시오. 하지만 여인은 좀처럼 깨어나지 않는다. 일단 묶인 것부터 풀어줘야겠군. 당신이 호박을 풀려는 그때, 어머, 무슨 일이에요? 주모가 왔다. 아, 보다시피 여인이 묶여있어. 방금 수상한 자도 있었는데 도망쳤소이다. 그러자 주모가 여인에게 다가오더니 말한다. 아이고야, 내가 이 여인 옆을 지키고 있을 테니 어서 그 복면 쓴 남자를 잡으러 가요. 어떡하지? 이대로 이 여인을 주모에게 맡기고 그 남자를 쫓아가야 하나? 당신의 선택은?